안녕하세요. 여기는 백암양봉입니다. 오늘은 우리 경남 지역에 태풍이 와가지고 바람은 그렇게 불지 않았는데 비가 많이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쪼록 피해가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. 피해가 있으시면 빨리 조치를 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희들은 뭐 양봉장에는 별 피해가 없는데 오늘 또 비도 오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 지난 8월 11일 날 촬영했던 통들인데 제가 한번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현재 이게 8월 11일 날 우리가 이거 본 건데, 여기 보면은 밀랍이 끝까지 다 올라와 있죠. 끝까지. 이건 지금 그 집이 부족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안에 내용을. 화분떡도 그때 한 개를 다 줬는데 다 먹어버렸죠. 그만큼 지금 여기 새끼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. 보겠습니다. 지난번 요거는 소초강 넣어준 거죠. 현재 어떤 상황인지 보겠습니다. 산란이 같이 봅니다. 그렇네요. 이 산란이 다 가고 재리가 들어가 있네요. 이쪽 너머에도 너머에는 산란이 다 돼 있고 여기만 조금 재리를 주고 있네요. 한 70% 되겠습니다. 이게 이렇게 정소를 할 때는 지금 이 벌은 3회 강군이거든요. 3회 강군인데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그 정소를 해주고 지금부터 한 번만 더 해주고 이제 더 해주면 안 됩니다. 그럼 지금 여기 5장이니까 6장이 되겠죠. 6장 강군으로 되겠죠. 그러면 월동 들어갈 때는 5장 떡벌이 됩니다. 5장 떡벌. 여기 지난 8월 11일 날 제가 보여드렸던 건데 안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장입니다. 첫 번째 장은 태어나고 이제 다 다시 산란이, 재산란이 들어갔죠. 이 봉판을 보시게 되면은 좀 조밀하죠. 여름에 더울 때하고는 조금 다르죠. 첫 번째 장입니다. 자, 지금 볼 때는 조심조심해서 봐야 됩니다. 왕이 혹시 이제
왕이 제일 가장에 있습니다.
망실될 수 있으니까. 자, 요 두 번째 장도 첫 번째 장하고 비슷하네요. 봉판이 아닌 데는 충판으로 되어 있네요. 화분도 좀 들어가 있고요. 자, 와, 참 봉판 좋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봉판이 봄하고 비슷하잖아요. 봄에 우리 4월달에 봉판하고 비슷하게 되어 있죠. <clears throat> 자, 네 번째 장은 보겠습니다. 아따야. 아따, 네 번째 장은 이거 지금 집이 막 부족하다고 좀 넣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. 한 면은 다 그걸로 되어 있네. 충판이네. 자, 이렇게 덧집이 밑으로 달려 있죠. 집이 부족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. 이제 소초로 이제 집을 짓는 거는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다음번에는 아무리 벌이 많아도 넣어주면 안 됩니다.
왕이 거기 있어요.
집이 부족하니까 이번에 마지막으로 소초로 점수하겠습니다. 자, 소초왕은 이렇게 해줍니다. 지금 5장인데 6장이 되겠죠. 이제 여기까지 이제 벌이 넘어오면은 5장 강군으로 이게 이제 원통이 날 수 있습니다. 화분은 지금 들어오고 있으니까 많이 줄 필요는 없습니다. 예.
이제는 스티로폴 망을, 프로폴리스 망을 덮어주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이제 또 이거 너무 보온을 해도 안 되겠죠. 이 정도 되는 벌은 약분에는 보온을 잘 해줘야 되는데, 이 정도 되는 거는 이렇게 프로폴리스 망 위에 이렇게 비닐을 덮어줍니다. 자, 한 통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벌이 이 정도 되는 벌은 아주 좋은 벌입니다. 아주 강군으로 봐야 됩니다. 자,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요거는 지난번에 여기 있던 그 소초광이 그 조소가 된 집을 안으로 넣어줬고, 여기 소초광을 넣어줬죠. 어떻게 되어 있나 보겠습니다. 여기는 아직 산란이 안 갔습니다. 꿀만 좀 이렇게 퍼넘기나요. 꿀을 퍼넘겼다 이런 이야기는 지금 벌이 안에 공간이 좀 부족하다, 산란 공간이 부족해서 그렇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요 통도 한번 보겠습니다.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첫 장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 여기 이제 기존 봉판이 태어난 데는 화분이 다 채워져 있습니다. 이게 요것도 역시 뭐 태어난 부분은 화분이 차 있습니다. 13일 만에 내금을 하는데요. 자, 밑에 이렇게 덧집이 달려 있죠. 이런 거는 집이 지금 산란 공간이 좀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런 산란 공간이 부족하면은 꿀이 있는 부분을 파서 이쪽으로 넘기죠.
요거는 지난번에 넣어준 소초광인데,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난번에 산란이 갔었던 거거든요. 빈 부분에도 다 산란이 되고 젖이 들어가 있고 지금 봉판이 다 되어 있죠. 여기도 빈 부분에는 지금 새끼가 크게 올라와 있고 거의 각 산란입니다. 이게 요 안에 넘기 정도로 그렇습니다. 여기는 먹이가 안 들어있기 때문에 완전 빈 소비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거의 막 95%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보겠습니다. 요것도 다 그 충이 있고 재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거의 막 95% 되겠습니다. 이런 게. 이거 두 장만 해도, 이거 석 장만 해도 거의 뭐 박살난 두 장이 되죠. 요거는 마지막인데, 소비장이 좀 안 좋은 것 같네. 숯벌기를 지어놨네요. 소비장이 좀 안 좋은 게 들어갔습니다. 보니까. 요거 안으로 넣어주겠습니다. 여기는 소초광을 안 넣어주겠습니다. 여기는 요거만 하면 충분하니까. 지금 관리하는 것이 뭐 크게 뭐 어려울 건 없습니다. 이거 괜찮네, 이거. 이거 괜찮네요. 이거는요, 프로폴리스만 먼저 딱 걷고, 프로폴리스를 좀 붙이라고 하고, 자, 한번 더 볼까요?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. 지난번에 약분에는 또 한 장씩 보충해 줬기 때문에 내용은 비슷합니다. 이거 무른 걸 가져야지. 이거 무른 거 그거네. 이거 이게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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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가 됩니까?
주세요. 제가 끊을게요.
첫 장, 이거는 뭐, 왕은 여기 있습니다. 왕은 여기 있으면 왕이 좋죠. 산란하러 이렇게 가지고 뒤로만 나오네. 두 번째 장에 가겠습니다. 두 번째 장. 아, 멋지게 되어 있네요. 이 정도 되는 벌은 정기적으로 내금을 안 하게 되면은 분봉 나갑니다. 9월달에 분봉이 나갑니다. 이게 분봉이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게 왕대 있죠. 이거 보세요. 왕대가 달려있죠. 도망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게 이게. 너무 좋아도 안 됩니다. 지금 벌이. 이게 지금 너무 좋은 벌입니다. 이 정도 되는 벌은 깜빡하면은 분봉 날아갑니다. 왕대로 막 잡아요. 그런 놈들은 도망가려고 준비합니다. 술벌도 막 짓고. 아, 저도 전환, 저리도 전환. 마지막 장은 먹이장입니다.
지금은 화분을 넉넉히 줘야 됩니까?
지금 화분 많이 줘야죠. 지금은 화분이 들어오긴 하는데 질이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래서 화분을, 저희들은 그 화분을 7월 25일경부터 줬거든요. 그러니까 화분이 지금 들어간 지가 한 달 됐네. 한 달 전에 이거 줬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아니군요. 자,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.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. 비가 오네요. 여기 지금 보면 두 줄이 달려있죠. 이렇게 됐을 때는 소초광을 한 개 더 넣어줘야 됩니다. 이게 소비장이 안에, 그 격리판 안에 5장이 들어있죠. 격리판 밖에 이게 한 장이고, 이거는 먹이장입니다. 끝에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는 산란이 되어 있고, 빈 공간에는 산란이 되어 있고, 먹이가 다 이렇게 넘어와 있네요. 그러니까 이거는, 요 안에는 지금 산란할 공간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거든요. 뭐 더 줄 필요도 없고요. 산란 공간을 확보해 줘야 됩니다. 이런 거는. 볼까요? 자, 이렇게 되어 있죠.
왕이 멀리 있어요.
이 벌이 사실 왕이 능력이 정말 좋은 그 왕이거든요.
조심하세요. 그 끝에 왕이 있으니까.
왕에 따라서 벌 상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똑같이 벌을 키워도 이거 보세요. 왕이 지금 이거 보면은 동판이 아주 조밀하게 되어 있잖아요. 이 왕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지금 이 시기 아직까지 이렇게 안 나옵니다. 보통 벌들은 이거 한번 보세요. 동판이 지금 이렇게 조밀하게 되어 있잖아요. 그 왕의 성향에 따라서 산란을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동판이 이렇게 달라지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자, 여기도 보세요. 여기도 조밀하게 되어 가지고 다 태어나고 이제 빈 공간에는 그 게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야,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. <laughs> 내가 봐도 너무 좋은데, 이거. 한번 보세요. 첫 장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아, 요거는 요거 먹이장을 안으로 넣어주겠습니다. 요거 깨끗이 먹이장이거든요. 요렇게 하고, 여기 소초광을 한번 이어주겠습니다. 자, 이 정도 되는 벌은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하고, 프로폴리스망을 덮고. 자, 이게 너무 좋으니까 벌이 이쪽으로 비닐을 이쪽을 깨우겠습니다. 지금 이 벌이 너무 좋기 때문에 비닐을 이쪽을 깨워 주겠습니다. 공기가 이리 통하고로. 자, 이쪽으로 덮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한 가지 관리하는 방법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이 시기에 벌을 잘 관리해야 9월 달에 이제 그 산란을 많이 받겠죠. 앞으로 한 두 번 정도 태어날 수가 있죠. 예, 9월 말일까지 치면은 지금 오늘 24일이니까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되는 벌들은 만상이 됩니다. 만상이 되고 떡벌이 되는데 월동 들어갈 때 6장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사실 벌이 너무 많죠. 6장이 사실 너무 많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좀 특수한 케이스라고 생각하고 월동 들어갈 때 4장 내지 5장 강군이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게 잘 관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 그렇게 하려면은 벌이 약한 벌들은 축소를 해줘야 됩니다. 우리 벌들은 그런 게 없지만은 만약에 벌이 약한데 넉 장, 5장 이렇게 들어있으면 한 장씩 다 뽑아내야 됩니다. 그렇게 하시고 또 벌이 넘치는 데는 소초광을 넣으세요. 지금 넣어도 됩니다. 넣는데 9월 달부터는 소초광을 될 수 있으면 안 넣는 게 좋습니다. 아직까지 한 일주일 남았잖아요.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뭐 별것도 없는데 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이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